안녕하십니까. 식품안전표시인증과 남혜선 연구관입니다. 어린이 기호식품인 제과제빵류, 피자를 조리 판매하는 패스트푸드점 등 프랜차이즈 매장에서 알레르기 유발식품 표시를 의무화하는 알레르기 유발식품 표시제가 오는 5월 30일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표시 방법은 영업장에서 제공하는 식품 중 알레르기 유발 원재료를 사용하거나 함유하게 되면 그 양과 상관없이 알레르기 유발식품 원재료명을 소비자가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표시해야 합니다. 온라인을 통해 주문을 받아 배달하는 경우에는 홈페이지에 해당 원재료명을 표시해야 하며 전화를 통해 주문을 받을 경우 원재료명이 표시된 리플릿, 스티커 등을 함께 제공해야 합니다. 식약처는 알레르기 유발식품 표시제 시행으로 어린이들이 식품 알레르기에 대한 걱정 없이 안전한 식품을 선택하고 섭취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